행정체제 개편에 착수하면서 전국이 다시 한번 통합 논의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충청권은 올해 특별자치단체 출범을 예고하며 4개 시도가 함께 추진할 전략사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청권은 11월에 특별자치단체 출범을 예고하며 행정통합의 준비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특별자치단체의 기본 구조를 마련하는 데 주력했지만 이제 행정안전부의 승인을 받은 만큼 전략산업 논의 단계로 올라섰습니다. 특별자치단체의 설립 목적은 경제 규모를 통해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충청권의 전략사업으로 첨단 바이오헬스와 미래 모빌리티 사업이 제안되었습니다. 두 사업 모두 전국 지방자치단체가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주목하고 있지만 수도권과 비교하면 경쟁력이 떨어지는 현실입니다. 충청권은 대전의 대덕특구, 세종, 오송, 천안, 아산의 인력과 기술을 결합하면 효율적인 자원 배분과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종을 중심으로 1시간 거리 내에 미래 모빌리티 관련 대기업과 연구소들이 밀집해 있어 이를 살리지 못하면 손해입니다. 특히 중앙부처가 충청권에 집중되어 있어 첨단 산업의 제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점은 다른 지역에 비해 큰 강점으로 꼽힙니다. 충청권의 전략사업 지정을 통해 시도 간 중복 우려와 정부 예산을 둘러싼 불필요한 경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부 사업이나 기업 유치에 대해 지방자치단체 간 이해관계가 엇갈릴 때 이를 조율할 기구나 권한이 부족한 점은 한계로 지적됩니다. 각 이해관계자들이 조금씩 희생하면서 다른 지역을 고려하는 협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정은 기자는 말했습니다. 앞서 출범한 부울경 특별자치단체가 단체장 교체와 지역 이기주의에 부딪혀 무산된 만큼 충청권 특별자치단체에서는 전략산업에서 소외된 지역을 위한 상생 전략이 필수 요소로 꼽힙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